다음 오백사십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px 더하기 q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순서상 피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가조건은 알파 베타 두 근이지, 그 다음에 피큐 x 일 차의 계수하고 상수항 요거는 백오십 이하의 서로 다른 자연수라고 했고, 나조건 알파 베타는 각각 세 개의 양의 약수를 가진다라고 했어. 자, 세 개의 양의 약수를 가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리는 단어는 제곱수입니다. 무슨 소리냐? 일의 제곱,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사의 제곱 이런 거 얘기하는 건데, 오의 제곱 이렇게 있는 건데, 일의 제곱은 일이죠. 이거의 약수를 적으라고 하면은 일로 한 개밖에 없고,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은 사가 되는데 그거의 양의 약수를 적어보라고 했으니까 일, 이, 사로 세 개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은 구가 되고 이거의 약수를 말해보라고 했으니까 일, 삼, 구여서 세 개 내가 찾고 있는 숫자가 되는 거고, 두 번째 사의 제곱은 십육인데 얘는 약수를 구해보면은 일, 이, 사, 팔, 십육으로 다섯 개입니다. 내가 찾는 숫자가 아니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요거 아니고 얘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오의 제곱을 해보면은 이십오가 되고 약수 적으면은 일, 오, 이십오, 육의 제곱도 해보면은 삼십육, 그 다음에 일, 이, 사, 육, 그 다음 십팔, 그 다음 삼십육이어서 이거는 일곱 개인가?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어쨌든 세 개는 되지가 않습니다. 이것도 아니야. 여기 나열한 숫자들의 특징을 적어보면은 제곱수이기는 한데 합성수의 제곱은 약수의 개수가 세 개 이상, 합성수의 제곱은 약수의 개수가 세 개 이상 이렇게 나올 거니까 뭐의 제곱? 네, 소수의 제곱. 소수를 제곱한 숫자들이 알파하고 베타가 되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알파하고 베타 가능한 것들을 적어보면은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제곱, 칠의 제곱, 그 다음 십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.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P하고 Q를 적어보면은 P라는 거는 두 근의 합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, 그 다음 Q라는 거는 두 근의 곱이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. 근데 중요한 건 이 네 개의 숫자가 전부 다 백오십 이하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제곱수 중에서 백오십 이하인 거는 백사십사, 십이의 제곱인데 걔는 합성수니까 딱 여기까지만 가능한 숫자가 되겠지. 이렇게 될 거고, 이거를 기준으로 두 개를 골라서 더하고 두 개를 골라서 곱하래. 그럼 여기 있는 건 사, 여기 있는 건 구, 얘는 이십오, 얘는 사십구, 얘는 백이십일 이렇게 다섯 가지의 숫자를 가지고 순서상 피큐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
그럼 여기에서 두 개를 골라가지고 더, 더해서 뭐보다? 네, 백오십보다 작아야 되니까 일단 가능한 거 하나가 사고 하나가 어, 사면은 가능하죠. 그 다음에 구인 거 가능하고 이십오 가능하고 사십구 가능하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더한 거는 백오십보다 작은 게 너무 많으니까 곱한 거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. 그럼 사 곱하기 사, 사 곱하기 사 가능하고 사 곱하기 구 가능한 거고 사 곱하기 이십오 가능하지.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사십구 하면은 백육십 어쩌고 막 나올 거니까 어, 불가능하다. 그래서 여기에 세 개 이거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구를 기준으로 하면은 어, 구 곱하기 이십오 하면 되나? 네, 구 곱하기 이십오. 이십오 곱하기 구 하면 네, 여기 오, 여기 사, 그 다음 백팔십이니까 얘도 불가능하겠죠? 이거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뒤로 되는 건 없어요. 왜 그러느냐? 곱했을 때 백오십 이하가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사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그 다음은 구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, 구 뒤로는 어떤 거를 곱해도 다 백오십보다 커지니까 얘네들은 해보는 의미가 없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답으로 나오는데 어떤 말이 있냐면은 서로 다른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 사 곱하기 사, 두 개의 숫자가 똑같은 거는 빼야 되겠죠? 그래서 정답이 몇 개? 네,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